무엇이든 꾸준히 하는 일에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 독서를 통해 진정한 삶의 변화를 만들어 가고 싶으신 분들, 아무리 책을 읽어도 내 인생은 항상 제자리이다 싶은 분, 좋은 습관을 길들이고 싶지만 이렇게 마음처럼 쉽게 되지 않는 분들, 의지력이 약해서 결심한 일에 매일 실패하시는 분들, 저 얼마 전에 독서 모임을 만들고 싶어서 커뮤니티에서 온라인으로 할지 뭐 오프라인으로 할지 수요를 확인을 해봤는데 생각보다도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셔서 아, 정말 이거는 추진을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에 독서 모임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 독서 모임 이름은 이제 브리의 실천 독서 모임 브리딩 클럽으로 정했어요. 브리딩 클럽. 제가 얼마 전에 제 블로그에서 어떤 독서 모임으로 하면 좋을지 여러분들에게 여쭤봤었는데 의견 중에 이제 브리딩 클럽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걸로 정하게 되었어요. 자, 그러면 제가 이 독서 모임을 만들게 된 계기에 대해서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제가 유튜브 채널에서 몇 번 말하기도 했지만 좀 중독자였어요. 많은 <laughs> 것들에. 불과 사 년 전까지만 해도 저는 흡연자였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믿기 어려워하지만 제가 십 년을 무려 담배를 핀 이제 담배 중독자였고, 제가 게임도 열두 살 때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해서 스물아홉 살까지 제 게임에 미쳐있는 <laughs> 어, 게임 중독자이기도 했거든요. 특히 이 리그 오브 레전드에 이천십이 년부터 시작을 해서 삼 년 전까지인가 거의 매일을 롤을 하는 롤장 인생을 <laughs> 살았습니다. 게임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 취미를 업으로까지 연결시켜서 게임 회사에 취업을 하기도 했어요. 한 오, 육 년 전에 이제 그 회사를 지금까지 다니면서 커리어를 이어오고 있어요. 술도 거의 뭐 매일 마시는 삶을 살았던 것 같아요. 한 사 년 전까지만 해도 한 지금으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약간 생, 생활 습관도 엉망이고 또 무언가에 꾸준히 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었고, 이런 중독에 기인한 삶에서 이 중심을 잡지 못하고 그저 물 흐르듯이 인생을 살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정말 다행인 것은 제가 그렇게 파탄난 생활 습관을 이어갔지만 신기하게도 독서, 이 책 읽는 것은 정말 좋아했어요. 그래서 이천십삼 년부터 수백 권의 책을 읽고 또 수백 개의 독서 서평을 써가면서 거의 육 년 넘게 블로그에 기록도 해왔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수백 개의 독서 서평을 써도 제 삶은 달라지질 않는 거예요. 제 삶은 항상 그 자리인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어, 많은 사람들이 책을 읽으면 내 삶이 변한다고 하고 독서의 중요성을 그렇게 강조하던데 왜 내 삶은 항상 그 자리인 느낌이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이천십구 년부터 실천 독서라는 것을 하기 시작했거든요. 이 실천 독서라는 것은 책에서 이거 하세요, 이거 좋다고 말한 것들을 실제로 정말 해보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좋구나 라고 넘기는 게 아니라 이 책을 덮고 진짜 그걸 해보는 거예요. 말 그대로. 그게 실천 독서라고 저는 명명을 했거든요. 저의 첫 실천 독서는 하정우님의 그 걷기와 관련된 책에서부터 시작을 했어요. 그때부터 제 삶은 백팔십 도 완전히 뒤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이 실천 독서를 통해서 변화한 제 삶의 타임라인을 정리해봤는데요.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는 제가 좋은 습관을 길들이는 삶을 살았어요. 첫 번째로 십 년의 흡연 생활을 청산했습니다. 제가 금연을 한 지 지금 이천십구 년부터 했으니까 구, 십, 십일, 십이 이제 금연한 지 사 년 차예요. 그리고 또 칠 년간 매일 하던 리그 오브 레전드 이 게임을 단칼에 끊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제가 끼니마다 매일 탄산음료를 먹었어요. 끼니마다 밥이랑 같이 음, 물을 마시는 게 아니라 콜라를 항상 먹었었는데 끼니마다 먹던 탄산음료를 끊었고, 제가 또 완벽한 저녁형 인간이었거든요. 새벽 세네 시에 자는 삶을 살았어요. 계속 저녁형 인간에서 새벽 다여섯 시에 일어나는 새벽형 인간으로 완전히 탈바꿈 되었습니다. 제가 또 좋지 않은 습관이 있었는데 저 운동을 아예 안 했던 거랑 그리고 좀 청소를 잘 안 했던 그런 나쁜 습관, 좋지 않은 습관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이천십구 년부터 걷기를 시작하고 이천이십 년부터는 홈트를 시작하고 그러면서 이제 방 청소, 또 이제 일어나자마자 이부자리 정리하는 등의 습관화를 정착시켰습니다. 그래서 이천십구 년, 이십 년에는 정말 많은 좋은 습관을 길들였어요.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이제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만들기 시작했는데요. 주 오 회 이상 헬스장에 갔고 요가 수련을 습관화했고 또 제가 몸무게가 어, 육십 킬로그램, 육십일? 뭐 이 정도 됐었는데 오십삼 킬로그램까지 몸무게를 감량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개인적인 성취 외에도 추가로 직장에서는 제가 삼 년 동안 어, 이 파격적인 두 번의 승진을 경험했어요. 뭐 사원에서 대리 달고 대리에서 과장 달고 이런 개념이 아니라 저의 책임이랄까 이런 게 원래는 여기였었다면 삼 년 만에 여기에서, 여기에서 이만큼 올랐어요. 그렇게 파탄난 습관을 가지고 있던 제가 자기계발 유튜버가 되었고 또 현재는 요가 강사 열심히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가 강사의 길을 걷고 있고 제 유튜브 첫 영상이 이제 닌텐도 스위치로 링피트 이제 삼십 일 하면 어떻게 될까 이 영상이었는데 그 영상 보시면 아, 제가 운동을 처음 했는데 엉덩이 운동 같은 거 해본 적이 없는데 엉덩이가 뭐 단단해진 것 같으면 요래 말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때 정말로 운동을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던 때예요. 근데 지금은, 어, 나름 헬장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실천 독서의 무한한 잠재력을 경험하니까 이거 저 말고도 여러분과도 함께 하고 싶은 거예요. 더 많은 분들과 좋은 습관을 만들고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함께 만들어가면서 인생의 환골탈태를 함께 경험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강력히 들었어요. 그래서 이 실천 독서 클럽 브리딩 독서 모임을 기획하고 만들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이 실천 독서 모임 브리딩 클럽에서는 무엇을 하나요? 매달 정해진 책을 읽고 삼 주간 책의 내용을 함께 실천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브리딩 클럽 일 기의 첫 번째 선정 도서는 무엇이냐? 절제 성공학입니다. 이 책의 내용을 우리가 같이 함께 실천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절제를 연습해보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어떻게 하냐? 자, 일단 일정부터 말씀드릴게요. 이제 참가 신청을 받을 거예요. 이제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팔 일 이제 월요일, 오늘부터 이제 칠월 이십사 일 일요일까지 일주일만 신청을 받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운영 일정은 이 절제의 성공학 이 책을 일주일간 읽을 거예요. 이제 칠월 이십오 일 월요일부터 칠월 삼십 일 토요일까지 일주일 동안 이 책을 읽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칠월 삼십 일 토요일에 단톡방을 생성하고 칠월 삼십일 일 일요일에 온라인 오티를 할 겁니다. 줌에서. 온라인 오티에서는 그 브리딩 클럽 운영안 어떻게 운영될 것인지 이것에 대한 상세 소개와 또 이제 멤버분들이 각자 자기소개를 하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나만 인증 열심히 하고 나만 챌린지 잘하고 나만 해서 물론 좋을 수도 있겠지만 함께 응원해주고 으쌰으쌰해주고 할 수 있다고 북돋아줌으로써 우리가 얻는 시너지가 굉장히 클 거란 말이죠. 그래서 각자 자기소개를 하고 우리 화이팅하는 시간을 오티에서 이제 가질 예정입니다. 이제 챌린지 운영을 팔월 일일부터 팔월 십구일까지 삼 주 동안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 챌린지 운영은 어떻게 진행이 되냐? 저는 매달 다른 테마로 챌린지를 진행을 할 거거든요. 이 절제 성공학과 함께하는 챌린지 일 주차 테마는 절식입니다. 어떻게 인증을 하는 거냐면 점심, 저녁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내가 원래 밥을 한 공기 먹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면 이제 밥을 세 숟갈 정도 덜 먹는다든지, 내가 원래는 밥을 먹을 때 뭐 탄산음료를 항상 먹는 사람이었다면 탄산음료를 안 먹는다든지, 조금씩 조금씩 내 생활 습관을 바꿀 거예요. 일주일 동안 절식을 연습해 볼 겁니다. 그래서 이런 절식 인증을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한 번씩 하고 주말에는 실천록을 작성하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뭐 블로그가 될 수도 있고 인스타그램이 될 수도 있고, 또 이 주차에는 절식을 네 번 인증하고 금식을 한 번 인증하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금식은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먹는 거. 이제 물이나 뭐 아메리카노나 이런 건 마실 수 있겠지만 음식 자체를 안 먹는 연습을 해볼 거예요. 삼 주차에는 절식, 금식을 함께 하면서 이제 절약을 함께하는 시간도 가질 거예요. 이게 생각보다 내가 무언가를 엄청 해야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냥 안 하면 돼요.
평소에 먹던 거 조금 덜 먹으면 되고, 평소에 먹던 거 아예 안 먹으면 되고, 평소에 쓰던 거 덜 쓰면 되는 거예요. 진짜 말 그대로 절제를 연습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책에서는 절식, 소식을 굉장히 중요하게 강조를 하거든요. 이걸 진짜 해보는 겁니다. 이걸 해봤을 때 내 삶에 어떤 변화가 있을지 한번 정말로 실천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독서 모임과는 좀 달라요. 제가 트레바리도 어, 이 기수 정도 이제 참여를 해보고 또 다른 독서 모임도 많이 어, 가봤는데, 독서 모임들이 보통 정해진 책을 읽고 토론하는 게 주예요. 근데 저의 독서 모임은 그렇게 진행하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제 개인적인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저는 토론을 하고 집에 가면 어, 남는 게 크게 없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제가 기억력이 좋지 않아서 어, 잘 까먹어요. 잘 까먹어요. 그렇지만 실천한 것들은 나에게 남거든요. 실천록을 작성하고 기록하면서 이게 나의 무의식에 남고 나의 의식에 남을 거예요. 이 실천한 것들이. 그래서 이런 상세 인증 방법이나 실천록 작성 방법은 제가 온라인 오티에서 어, 자세히 설명해 드릴 예정이에요. 그래서 참가 인원은 열다섯 분만 받을 거예요. 만약에 네, 신청 인원을 너무 초과한다 싶으면 이제 두 그룹으로 나눠서 최대 삼십 분만 받고 이제 그 이상은 받지 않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선착순으로 이제 진행이 될 예정이에요. 그래서 제 독서 모임에 모시고 싶은 분들은 무엇이든 꾸준히 하는 일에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 독서를 통해 진정한 삶의 변화를 만들어 가고 싶으신 분들, 아무리 책을 읽어도 내 인생은 항상 제자리이다 싶은 분, 좋은 습관을 길들이고 싶지만 이렇게 마음처럼 쉽게 되지 않는 분들, 이제 의지력이 약해서 결심한 일에 매일 실패하시는 분들, 여러분들 이 지금 제가 언급한 이 다섯 개가 정확히 사 년 전에 저예요. <laughs> 정말 사 년 전에 제가 이랬어요. 그리고 또 이 독서 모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수 있는 가치 또 정리를 해봤는데요. 첫 번째는 챌린지를 성공하는 경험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 자기 효능감이라는 것을 경험하게 돼요. 그러면서 이제 자존감이 높아지는 경험을 할 수 있게 될 거고, 두 번째는 결심한 일을 꾸준히 해낼 수 있는 인내력을 갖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고 즐기시게 될 거예요. 그리고 네 번째는 삶의 긍정적 나비 효과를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이 하나하나의 실천이 여러분의 삶에 얼마나 긍정적인 나비 효과를 이제 가져갈지 여러분들 실제로 경험해 보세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 이번 독서 테마가 절제다 보니까 의도치 않은 다이어트를 경험하게 되실 거예요. 저 또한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분과 다 챌린지 진행하고 인증하고 실천록 작성할 거예요. 저도 여러분과 함께 할 겁니다. 왜냐하면 저 챌린지 안 한다고 유튜브 영상 올린 적이 있었거든요. 그게 제가 습관화된 것들은 챌린지를 안 해요. 근데 저는 절식하고 절제하는 거에 아직도 어려움이 있어요. 이런 것들은 어느 정도는 강제적으로 이제 챌린지를 진행하면 도움을 받을 수는 있거든요. 초반에는.
이 절제 성공학이 김승호 회장님이랑 가수 비가 강력 추천한 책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 책을 읽고 큰 깨달음을 얻었는데 실천하는데 어려움이 있어서 이걸 여러분과 함께 하고 싶어요. 이 상세 설명에 이제 북클럽 참여하실 수 있는 그 방법 링크 넣어둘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여러분과 삶의 개혁의 여정에 함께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것에 너무 설레기도 하고 제 자신도 어떻게 변하게 될지 너무 궁금해요. 왜냐하면 저 절식을 못하겠어요. 맛있는 거 너무 좋아해가지고 너무 힘들기도 하고 아, 하기 싫을 때도 있겠지만 제가 도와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도 저 좀 도와주세요. <laughs> 절제를 습관화하는데 큰 어려움이 있어서 저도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자, 어쨌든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이제 오늘 저와 함께 성장의 여정 함께하고 싶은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브리였습니다. 안녕.